안녕하세요. 에이아이오티 기술 기반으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에듀테크를 개발하고 있는
워킹맘 및 맞벌이 가정 양육자의 아이들의 밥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전월세 세입자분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임차인 케어라고 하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외식업 소상공인 전문 식자재 자동 재고관리 솔루션 미리를 제공하고 있는 주식회사 니즈의 대표 박상우입니다.
캐주얼 아이알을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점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고, 특히 변화 이론 맵을 저희들이 작성을 하면서 저희 스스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업의 한계점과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목표를 두고 가야 되는지 그런 목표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하고.
기업이 성장하고 있는 지표들을 검증을 할 수 있고 투자자분들에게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아이알 발표 자료를 만들어보고 실제 발표를 해보면서 좀 떨리긴 했지만 그렇게 한번 직접 피드백을 받아본 경험이 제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아이알을 하면서 지나온 부분을 좀 다시 돌아보게도 됐고요. 이런 영역의 비즈니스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다양한 또 발표나 피드백을 통해서 알게 돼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투자 유치 같은 걸 좀 할 수 있을까? 아이알 같은 거 하는 기회가 있을까 싶었었는데 이번에 도약 패키지를 하면서 저희도 그래도 가능성이 있고 관심을 가지는 기업, 어, 곳들이 있다는 거를 좀 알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하기 전에는 이제 이런 제품을 판매하고 개발하고 있다라는 정도의 수준이었지만 원래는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정식적으로 이런 영역에서 인정도 받은 느낌이고요. 자부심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글로벌 패키지를 진행함으로써 뭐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초석을 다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서비스 개발도 완료가 됐고 시장 검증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저희들이 뭐 출발을 했지만은 사실상 좋은 의도라는 게 사업적으로 정확하게 방향을 잡는다고 하는, 잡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좀 더 명확해지고 점점 더 그 방향의 목표에 다가가는 구체화된 모습으로 변화된 것 같습니다.